안녕하세요. 이정현 강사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상담 신청하신 분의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상담 신청하신 내용은 본인의 적성에 맞는 강의 분야를 선택하시는데 고민이 되신다고 하셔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상담 신청하신 내용을 제가 잠시 소개해 드릴게요.
59세 주부님이시고요. 뒤늦게 생활에 여유가 생기셔서 자격증을 취득하셨는데 실버 교육 강사에 관심이 생겨서 공부하다 보니까 웃음치료, 레크레이션, 실버체조, 노래강사 자격증도 따게 되었어요. 너무 재밌고 보람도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배웠는데 살짝 고민도 생기고 걱정도 있어요. 좋아한다고 할 수 있는 것만도 아니고 진짜 뭘 잘 가르칠 수 있는지 걱정도 되고, 제일 큰 고민은 딱 하나만이라도 똑 부러지게 잘해서 실버 강사가 되고 싶은데 어떤 과목을 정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오네요. 혹시 적성에 맞는 강의 분야를 고르려면 스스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될까요? 너무 모르다 보니 두서없이 질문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상담 내용 소개해 드렸고요. 일단 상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답변 드릴게요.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상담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일단 제가 여기서 간단히 해드릴 수 있는 답변은 좋아하시는 마음이 있는 것만으로도 실버 강사가 되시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대중 앞에서 강의한다라는 일이 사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제가 이전에 그 고민 상담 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 뭐 경로당이나 뭐 이렇게 요양원 센터 같은 곳에 이렇게 찾아가셔서 이제 그분들하고 소통하기를 먼저 하시면서 연습을 간단하게 해보실 수 있는 실전 상황에 한번 접해보시는 경험을 가지시는 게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먼저 가지시는 것이 제일 먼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분야별로 지금 자격증 취득하셨다고 하니까 그 분야에 있어서 조금 이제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노래 강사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노래하시는 실력도 어느 정도는 갖추셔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한테 지도를 했었을 경우에 객관적인 어떤 평가가 먼저 좀 이루어져야 이제 그 다음에 내가 내 나름대로의 노래를 가르치기 위한 어떤 나만의 그 메리트 있는 어떤 강의 기법 이런 부분을 연구를 하셔서 지도를 하시는 분야고요. 자, 그 다음 웃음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 정해진 프로그램을 어떻게 그 어르신들에게 즐겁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이제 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내 프로그램을 기반을 잘 정해놨다 하더라도 그 프로그램대로 진행을 했었을 경우에 그 어르신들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정말 즐거워서 웃을 수 있어야 강사 선생님도 꾸준하게 지도하실 수가 있는 분야고, 어르신들도 아, 이 웃음 치료를 통해서 너무 즐겁고 또 이 웃음 치료를 통해서 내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해졌다라는 느낌을 받는다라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도록 그런 자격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버 체조, 제 기준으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제 전공이다 보니까 노인 운동에 있어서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을 바탕으로 건강 지도를 하는 분야가 이 실버 체조 분야인데, 강사 활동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기관마다 원하는 레파토리가 조금씩 틀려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어떤 분위기의 건강 체조를 바라는지 이제 그 목표에 따라서 우리 강사 선생님들이 거기에 이제 맞춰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시는데, 내가 가리키러 나가는 그 기관의 어르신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배우러 오셨는지 그 포인트를 찾아서 지도를 하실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치매 예방이나 내 신체에 어느 정도 이제 근력 운동이 주라고 한다면, 복지관 같은 경우에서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실버 체조 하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즐겁기 위해서, 내가 앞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도 찾으면서 힐링도 될 수 있고 이제 즐겁기 위해서 나의 여가 시간을 위해서 가르치시는 학습 목표에 따라서 지도를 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실버 체조 강사 가능하십니다. 자, 그 다음 레크레이션 강사 같은 경우에 이런 복지관보다는 보통 이렇게 경로당이나 요양원에서 많이 진행을 하세요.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는 어떤 이제 레크레이션 강사들의 이렇게 지도하시는 걸 보면 놀이나 게임 위주의 어르신들의 이 두뇌 활동, 다 같이 이렇게 협동심도 키우고 웃을 수 있고 운동도 간단하게 운동도 되면서 즐길 수 있고 그런 학습을 좋아하신다면 레크레이션 강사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레크레이션 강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어가 굉장히 무궁무진하세요. 그리고 이제 동아리나 레크레이션 강사 선생님들 이런 치매 예방 활동하시는 선생님들과 이렇게 많이 공유를 하셔서 서로 정보 교환도 좀 하시면서 이렇게 놀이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소품 만들기 뭐 이런 것도 좋아하신다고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적합한 레크레이션 강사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강의하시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자기의 그 이제 스피칭하는 모습을 영상을 찍어서 그 영상을 모니터하는 방식으로 스피칭 연습을 많이들 하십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자기 모습을 모니터하는 것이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표정, 말투, 제스처 이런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신 뒤에 내가 가리키고자 하는 그 강의 분야를 어르신들에게 직접 지도를 해보시는 그런 현장 실습 같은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스스로 강사가 될 자격이 있는지, 또 어떤 분야에 내가 도전을 해볼 만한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담을 신청하신 분께서는 이 실버 건강지도 분야에 대해서 관심 갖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너무 즐겁다고 말씀해 주셔서 자격증도 다양하게 취득하신 것 같은데, 딱 한 가지의 강의 분야를 정하셔서 노력을 하시면 훌륭한 강사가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끝까지 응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